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 MVP 문쌤 채널의 문쌤입니다. 오늘은 전문가 느낌이 물씬 나는 목차 만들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먼저 목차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사용할 것은 온라인 그림, 도형, 스마트 아트, 아이콘입니다. 조금 복잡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파워포인트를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먼저 파워포인트 실행하신 다음에 빈 화면으로 바꿔주는 거 잊지 않으셨죠? 그래야 개체틀이 걸리적거리지 않고 마음껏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영어 회화와 관련된 겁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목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화면을 꾸며주겠습니다. 삽입 탭에서 온라인 그림 눌러주시고요. 여기다가 교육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을 하셔도 상관없지만 일단 오늘은 샘플로 만들어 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 그림 있네요. 물론 이 그림이 저와 똑같이 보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비슷한 그림을 고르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선택하신 다음에 삽입 단추를 눌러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온라인 그림이 삽입이 됩니다. 그러면 왼쪽 위에 크기 조절점 맞춰주시고요. 요 아래에 있는 요 텍스트는 따로 클릭을 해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림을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크기 조절점을 이용해서 쭉 내려줍니다. 어디까지? 오른쪽 슬라이드 끝선에 맞을 때까지. 네, 이렇게 해서 비율을 유지해서 크기를 확대해 줍니다. 현재는 이제 목차의 배경화면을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냥 목차가 올라가게 되면 복잡하기 때문에 시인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홈 탭에 그리기 그룹에 있는 직사각형 선택하신 다음에 똑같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드래그를 합니다. 네, 물론 뭐 아래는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그리기 도구 서식 탭을 눌러줍니다. 도형 윤곽선 먼저 보겠습니다. 윤곽선은 없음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형 채우기 단추 눌러주신 다음에 그라데이션에서 기타 그라데이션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도형 서식, 도형 옵션이 나오는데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채우기 선택해 주시고요. 그라데이션 미리 설정해서 가운데 그라데이션 강조 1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선형 오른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라데이션 중지점을 첫 번째 거가 나와 있는데 흰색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중지점 이것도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투명도를 20 정도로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지점 클릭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색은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투명도는 100으로 맞춰줍니다. 지금 보면은 그림이 좀 많이 보이니까 그라데이션 중지점 가운데 있는 거를요, 오른쪽으로 조금 옮겨줄게요. 네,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배경화면은 만들었고요. 목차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탭에 보시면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 스마트 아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 스마트 아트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개체들이 몇 개씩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목록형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 세로 곡선 목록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목차가 생겨납니다. 목차는 5개를 만들 겁니다. 보통 3개의 목차가 있는 경우는 많지 않죠. 적어도 4개, 5개 이상은 될 때가 있는데, 스마트 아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여기에다가 클릭했을 때 제목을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어 교육의 현실, 그 다음에 두 번째 텍스트를 클릭하시고 문법과 회화의 차이, 세 번째 눌러주시고 영어 회화를 잘하는 방법. 여기서 중요합니다. 개체 틀에 보시면 왼쪽 편에 화살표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라고 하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여기에서 세 번째 영어 회화를 잘하는 방법이라는 요 문장 맨 끝에 클릭하시고 엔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문장이 이 왼쪽 창에 추가가 될 수 있는 동시에 오른쪽에 보면 이 목록 틀이 하나 더 생겨버립니다. 복사하고 뭐하고 할 필요도 없이 자동적으로 한 칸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 창에다가 영어 전자도서관의 효과, 그 다음에 엔터 누르시고 진짜 말하는 Readers English 이렇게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모두 5개의 목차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 됐으면 X표를 눌러서 이 창은 지워줍니다. 그리고 이 창을요, 자, 마우스 커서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요 개체틀 요 실선 부분을 클릭하셔서 움직여 줍니다. 왼쪽 아래편으로 움직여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텍스트를 좀 굵게 가볼게요. 홈 탭에서 글꼴을 좀 굵은 거로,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고르셔도 괜찮겠고요. 저는 에스코어 드림이라고 하는 글씨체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 간격은 개로 해주겠습니다. 동그라미에는 번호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자, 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은 홈 탭에서 그리기 그룹에 있는 텍스트 상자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가운데다가 클릭해 주신 다음에 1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이거를 텍스트 개체틀을 눌러서 가운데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를 크게 가주겠습니다. 크기는 대략 한 48 정도 좀 크게, 그리고 다시 가운데 맞춰주시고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을 눌러보시면 WordArt 스타일 있죠. 여기에서 가운데 맨 아래에 있는 거, 요 파란색 있죠. 요거를 눌러보겠습니다. 되셨나요? 1이라고 되어 있는 텍스트 개체틀을 클릭하시고 요 실선 부분을요. 여러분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눌러줍니다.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두 번째 칸으로 옮겨줍니다. 이게 딱딱 끊겨서 잘 안된다 그러면 Alt 키를 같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좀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현재 컨트롤과 Alt 키가 같이 눌러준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맞춰주시고 됐죠? 다시 한번 이 개체틀을 클릭하시고 실선 부분입니다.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과 Alt 키를 같이 눌러줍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 컨트롤 Alt 키 같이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그대로 내려옵니다. 내려온 다음에 마우스를 먼저 떼시고 컨트롤 Alt 키를 동시에 놔줍니다. 이 개체틀, 텍스트 개체틀의 실선 부분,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컨트롤과 Alt 키를 같이 눌러주신 다음에 그대로 내려옵니다. 됐죠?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 형식 그대로가 유지가 되면서 뭐만 바꾸면 돼요? 그렇죠. 숫자만 바꿔주면 됩니다. 3, 4. 네. 물론 그냥 하나씩 입력하고 하나씩 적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효율적이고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단축키를 활용하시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생각보다 빠르죠? 빨리 됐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아이콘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아이콘을 여기에다 넣어도 괜찮고, 그런데 이왕이면 제목하고 같이 있으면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영어 교육의 현실, 요 영자 앞에 클릭을 하시고요. 키보드에서 탭키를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 앞에 클릭, 탭. 영어 회화를 잘하는 방법, 영자 앞에 클릭, 탭. 영어 전자도서관의 효과 클릭, 탭. 진짜 앞에 진 앞에 클릭하시고 탭. 그렇게 하면 여기 이제 약간의 공간이 생기죠. 여기에다가 아이콘을 넣어볼 거예요. 문장만 있어도 괜찮지만 아이콘을 넣어주면 조금 더 보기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삽입 탭 눌러보시고요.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러시면 여기에서 이제 교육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교육을 한번 눌러볼게요. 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아무거나 눌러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전자도서관에 늘 아이콘 요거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눌러봤고요. 통신에서 얘를 한번 눌러줘 보고요. 그리고 분석에서 얘를 눌러주고요. 비즈니스에서 얘를 한번 눌러주고요. 그래서 총 5개를 골랐습니다. 물론 꼭 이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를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목차가 5개니까 5개의 아이콘을 선택해서 삽입 단추를 눌러줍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계십시오. 5개가 다 선택된 상태에서 제목 옆에 넣을 거기 때문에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색깔을 어떻게 바꾸냐면 그래픽 도구 서식 탭에서 그래픽 채우기를 흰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드래그를 해서 한꺼번에 올려볼게요. 조금 아이콘이 커 보입니다. 이럴 때는 컨트롤, 쉬프트, Alt 키를 모두 다 눌러주시고 크기 조절점을 선택하신 다음에 눌러서 드래그를 하십시오. 바깥쪽으로 하면 커지니까 안쪽으로 조금 조그맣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ESC 키를 누르시고 하나씩 위치를 놔 볼게요. 머리 모양에 기하가 들어있는 영어 회화를 잘하는 방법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맨 아래 진짜 말하는 Readers English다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전자도서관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첫 번째 들어가고요. 얘는 두 번째 들어가고, 이렇게 순서는 상관없습니다만 이왕이면 내용과 조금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 그래도 아이콘이 조금 커 보이죠. 그럴 때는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아이콘을 하나씩 클릭해 줍니다. 전부 다 선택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Shift, Alt 키를 동시에 누르고 얘를 크기 조절점에서 꼭지점에 있는 거, 이왕이면 오른쪽 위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를 눌러서 안쪽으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으네요. 다시 ESC 눌러주시고요. 위치를 이제 맞춰줘야죠. 적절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 맞출 때는 보통 그 라인에 있는 것과 점선이 나와서 위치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맞추기가 편합니다. 또 가운데도 맞출 수가 있고요. 얘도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기가 더 깔끔하고 좀 더 좋죠. 그리고 제목에다가는 텍스트 상자를 하나 더 넣어줄게요. 텍스트 상자 눌러주시고 이 그림 위에다 누르시게 되면 그림의 텍스트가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입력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상자 눌러주시고 이 슬라이드 창 바깥쪽 이 회색 부분에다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됐죠? 여기에다가 목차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텍스트 개체틀을 클릭하세요. 텍스트가 아니라 텍스트 개체틀, 마우스 커서 이렇게 변할 때 이쪽으로 가져오시고 최대한 글꼴은 좀 두꺼운 거로 바꿔주시고 글자 크기는 좀 크게 가져가야 되겠죠? 80 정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서식에서 채우기 파랑 강조색 1 그림자라고 하는 게 있네요. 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차를 만들어 줬습니다. 슬라이드 쇼를 해보면, 자, 슬라이드 쇼에서 처음부터 보시면 밑에 잘려버렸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그림을 늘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슬라이드 창을 보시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개체들이 있기 때문에 잘못 옮기면 이렇게 따로따로 놀게 되죠. 이럴 때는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이 슬라이드 창의 크기를 조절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확대 축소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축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옮겨야 될 게 이 부분이죠. 이미지는 그대로 두고요. 그래서 왼쪽 위 적절하게 전부 다 아우를 수 있는 위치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아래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개체들 마우스 커서 움직임 잘 보시고 그대로 위로 좀 올려줍니다. 왼쪽에 보시면 지금 안정권에 들어왔죠. 다시 ESC 눌러주시고 목차만 조금 아래로 내려주면 될 것 같으네요. 네, 됐습니다. 지금 밑에가 좀 많이 비어 보이는데 슬라이드 쇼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밑에가 잘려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슬라이드 쇼를 한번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제 뭐 여기다가 애니메이션 적용하고 하면은 더 낫겠죠. 그래서 오늘 디자인 부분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색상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마음대로 편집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배경을 깔고 그 위에 스마트 아트를 이용해서 목차에 도형을 삽입하고 워드 아트를 이용해서 숫자를 집어넣고 아이콘을 이용해서 문장 앞에 조금 더 이미지를 강조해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이너처럼 아주 멋지고 화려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차를 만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